안녕하세요. 오늘은 딸아이 전시회 준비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33개월부터 54개월까지 많은 것들을 만들고 그리고 붙이고 놀았습니다. 미국의 기념일인 President Day에는 조지 워싱턴이랑 에브라함 링컨을 만들었고요. Groundhog Day에는 Groundhog, 그리고 예쁜 것들을 붙여서 스스로 만들기도 하고 자기 이름도 쓰고 유니콘과 Easter에는 토끼를 만들었습니다. 엄마 아빠 이름도 처음으로 써주고 겨울에는 남극과 북극하면서 펭귄과 겨울잠 자는 동물들을 이야기하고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참 동그라미에 빠져서 마카롱을 그렇게 만들어냈죠. 봄의 동물과 곤충들도 퍼즐로 붙인 다음 카드로 만들었고 종이 접시로 과일 만들기도 해보았어요. 로봇은 집에 남아도는 박스가 많아서 한 개 만들어 보았고 광복절엔 태극기를 만들었어요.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 너무 좋아해서 지푸라기의 통나무집, 벽돌집에 대해 이야기하고 만들고 인형놀이도 함께 했죠. 아기 돼지 벽돌집 색칠도 딸아이 혼자서 스스로 다 색칠했어요. 키세트 색칠하는 것도 사달라고 해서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완성했고요. 올림픽이 열렸을 때는 성화도 만들고 메달도 만들어 보았답니다. 이 작품들은 딸아이가 직접 생각하고 붙이고 만들고 그리며 자유롭게 만든 작품들이에요. 전시회 때 친구들과 함께할 피냐타 안에 이것저것 넣어서 준비를 해줬습니다. 집 앞 공원에서 전시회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 먼저 나와서 그늘진 곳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바람이 많이 불어 전시를 제대로 할 수가 없었죠.
수고했어. 안녕, 잘 가.
아무튼 전시회는 잘 마무리되었고 비록 모든 것을 전시할 수 없었지만 친구들과 컵케이크 먹고 뛰어놀며 즐거워했습니다. 딸아이가 만족할 만한 전시회였답니다. 그리고 저는 집에 가는 길에 너무 피곤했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